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큰건이가 유영을 정말 여유롭게 저렇게 하고 있네요. 아무래도 먹이를 찾고 있겠죠. 안녕하세요. 장선일의 여행과 산행입니다. 저는 오늘 고창의 운곡 습지를 찾아서 생태 탐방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구름이 약간 끼고 그래서 산의 명쾌한 그리고 장쾌한 이런 풍광을 볼 수 없어서 오히려 고창의 운곡 습지를 찾으면 신비로움을 더 할 것 같고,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생태에 얽힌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어서 이곳을 찾았습니다. 고창 운곡 람사르 습지 생태 탐방 종합 안내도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 람사르라는 말이 나오죠. 이 람사르라는 말은 1971년도 이란의 람사르 지역에서 조류 중요성, 즉 새의 중요성을 강조한 국제적으로 협약을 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람사르 협약이라고 그러면 이 습지에 있는 새들의 보호지역을 이렇게 지정을 해서 관리하는 그런 협약의 일종이에요. 이 고창의 운곡 습지는 람사르 습지라고 이렇게 부르죠. 오늘 생태 탐방 계획은 현 위치에서 지금 운곡 저수지를 따라서 계속 안덕재, 그 다음에 운곡서원, 여기에서 세계 최대 고인돌을 한번 보려고 여기 갔다가 다시 운곡 습지 생태공원을 따라서 이 조류 관찰대에서 오늘 조류를 볼 수 있을까 지금 상당히 궁금해지기도 하는데요. 생태 둠벙을 통해서 다시 이 고인돌 최대 유적지 거기를 찍고 다시 돌아 나와서 운곡 저수지를 통해 이렇게 용계마을을 거쳐서 다시 조류 관찰제를 조류를 관망하고 현 위치로 돌아오겠습니다.
고창 운곡 습지는 람사르 협약에 따라서 잘 보존이 되고 있는데, 원래 이곳은 이 농민들이 전답을 일구어서 먹고 살았던 지역이었어요. 그곳에 저수지가 형성이 되면서 이 농민들이 다른 데로 이주하고 그러는 바람에 생태복원이 아주 빠르게 진행이 됐는데, 이 운곡습지에 사는 동식물이 약 830여 종에 이른다고 합니다. 특별히 수달과 황새가 이곳에 서식한다고 그래요. 오늘 운이 좋다면 황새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기대가 크네요. 엊그저께 고창에는 많은 눈이 왔어요. 지금도 눈이 녹지 않고 남아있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저수지가 바로 운곡 저수지입니다. 앞으로 생태 탐방을 위해서 이 운곡 저수지 둘레에 데크길을 이렇게 놓고 있네요. 지금 공사 중인데 아무래도 올해 하반기 정도 되면 이곳을 걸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먼저 운곡 람사르 습지에서 식물종을 먼저 소개시켜 드리면, 지금 보고 있는 이 나무가 굴피나무입니다. 나무 열매가 좀 특이하죠. 상당히 특이해요. 그래서 이 나무 이름을 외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산에 굴 따러 가면 바로 굴피나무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암기를 하면 안 잊어버리겠죠. 두 번째 보는 나무가 감나무인데 똘감나무입니다. 고연보다는 크고 지금 개량된 감에 비해서는 대단히 적은 나무죠. 그런데 지금 겨울철이 돼서 온도가 내려가는 바람에 색깔이 거의 다 변해버렸어요. 까맣게 이렇게 변해버렸습니다. 세 번째 보는 식물종 나무가 바로 은사시나무입니다. 우리가 대개 많이 떨면 사시나무 떨듯이 라는 말이 있죠. 이 은사시나무의 이파리가 바람에 잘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붙여진 이름인 것 같습니다.
이 운곡 습지에서 볼 수 있는 조류 중에 하나가 아까 살짝 보였는데 그 조류가 물닭인 것 같습니다. 물닭도 이 운곡 습지에 서식한다 그러네요. 물에 비치는 은사시나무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확대해 보면 빛이 오늘 밝게 없어서 하얀 숲이는 그렇게 잘 볼 수 없는데, 그래도 상당히 하얀색으로 이렇게 보이죠? 와, 이 네 번째 나무가 바로 개서나무인데요. 숲이는 개서나무 숲이 고유의 색깔을 볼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이용을 자랑하면서 크고 있어요. 제가 뒤로 물러나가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운곡 습지 저수지 저쪽으로 지금 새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그 방향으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정면을 보고 있는 게 큰 고니입니다. 아, 큰 고니 한 마리가 저렇게 고고하게 있는데요. 제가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아, 큰 고니가 유영을 정말 여유롭게 저렇게 하고 있네요. 아무래도 먹이를 찾고 있겠죠. 아, 정말 큰데요. 엄청 큽니다. 아, 이곳이 운곡샘입니다. 이 운곡 습지답게 이렇게 표지판도 조류로 이렇게 해놓은 것을 보면 람사르 습지가 맞죠? 물비늘처럼 구름 위에 떠 있는 운곡사원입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초가집도 아닌데요. 보니까 정겹게 함석집이에요. 여기가 운곡의 사원입니다. 주차장으로부터 지금 현 위치에 도달을 했는데요. 아까 운곡 사원을 잠깐 봤죠. 자, 여기서부터 그야말로 운곡 습지 생태 길인데요. 지금 이 방향으로 탐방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몇 분들이 이 습지를 탐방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 생태 습지를 면밀히 한번 탐방하고자 합니다. 고창에는 엊그저께 눈이 많이 왔어요. 자, 이렇게 탐방객들이 눈으로 덮여있는 생태 탐방로를 좀 걷고 있습니다. 봄과 여름, 가을에도 멋진 곳인데 겨울에도 보면 상당히 낭만적이죠. 특별히 오늘 같은 날이요. 고창 운곡의 설경입니다. 운곡 습지에서 세계에서 가장 큰 최대의 고인돌을 만날 수 있다고 해서 이리 왔는데요. 300톤이랍니다. 아, 그 고인돌 한번 볼까요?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큰 고인돌을 볼 수 있네요. 운곡리 고인돌 제8호기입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큰 돌을 옮겨놨을 수 있을까요? 정면으로 보고 있는 이 습지가 그 유명한 고창 운곡 람사르 습지입니다. 생태공원을 잘 조성을 해놨죠. 이렇게 탐방할 수 있게 데크길도 조성을 해놨고요. 자, 생태공원 중에서 개수나무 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왼편으로 보고 있는 이 풍경이 바로 겨울 녹차밭입니다. 파릇파릇 생기가 돋죠. 운곡정에서 보는 운곡 람사르 생태공원 전경입니다. 날씨가 오늘 좋아서 지금 눈이 사르르 녹고 있습니다. 자, 이 생태공원을 지나서 고창의 또 랜드마크인 고인돌 유적지를 탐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도시에서 까치집은 많이 보는데 이렇게 텃새의 새집은 많이 볼 수 없죠. 운곡 람사르 습지에서 이렇게 텃새의 새집을 볼 수 있네요. 풍경이 참 아름답죠.
다람쥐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메타세퀴아도 심어 놓고, 아까는 텃새의 새집을 봤는데 메타세쿼이아에 까치집이 저렇게 있네요. 야, 기러기 떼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와, 대단합니다. 고창 운곡 람사르 습지에 그야말로 람사르라는 말이 붙어 있을 정도로 이렇게 새들이 지금 먹이를 찾고 춤을 추고 있네요. 아, 끝내줍니다. 이 새가 기러기인데요. 기러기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기러기 떼에 이어서 큰 고니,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백조가 저렇게 먹이를 찾고 노닐고 있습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가 이렇게 고창 운곡 람사르 습지에, 람사르 저수지에 저렇게 유영을 하고 있네요. 아주 멋진 풍경입니다. 운곡 저수지 둘레길의 반환점에 도달했는데요. 왼쪽으로 가면 고인돌 박물관 쪽으로 가는 곳이고, 또 이렇게 정면으로 가면 운곡 저수지 둘레길을 가는 길입니다. 저는 이 방향으로 고인돌 박물관을 탐방하고 다시 돌아와서 운곡 저수지 둘레길을 거쳐서 원점 환주토로 가겠습니다. 고인돌 유적 박물관으로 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데크길이 잘 조성이 되어 있는데 폭이 대단히 좁아요.
혼자서도 가기가 자유롭지는 않네요. 그래도 이렇게 잘 조성된 데크길을 통해서 고창 고인돌 유적지를 탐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랭이 노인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1980년대까지 여기서 논농사를 짓고 농민들이 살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저수지가 생기는 바람에 농민들이 다 이주하고 이 생태 복원지로서 아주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는 다랭이 습지입니다. 고창의 고인돌 유적지로 가는 길인데요. 여기 지금 운곡 습지답게 이 생태 시설들이 아주 잘 돼 있어요. 이쪽 전망을 보는 게 바로 사초들인데, 이렇게 물버드나무인가요? 그 사이로 사초들이 많이 있네요. 자, 여기에서 조류 전문가를 잠깐 만나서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황새가 고창 부분에 많이 지금 서식을 한대요. 예산에서 내려와서 더 많이 볼 수 있다는데 이 운곡 습지에서는 볼 수가 없고, 바로 고창시시, 그 전에 동호시시라고 하는 그 지방이 장어 양식장이 좀 있었던 모양이에요. 이 장어 양식을 하면서 장어들이 탈출한 것들을 이렇게 먹고 그런다네요. 아, 오늘 시간이 될까요? 될 수만 있으면 고창시시 그 부분에 가서 황새를 만나고 싶은 마음 꿀딱 같습니다. 자, 이곳이 제2의 다랭이논 습지라고 그러네요. <laughs> 여기서 그 전에 정말 민초들이 농사를 짓고 살았겠죠. 지금은 버드나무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운곡 저수지 둘레길은 이 방향으로는 다 산길이에요. 산길을 통해서 이렇게 운곡 저수지 댐까지 와 있습니다. 자, 이 길은 겨울철이면 상당히 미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체력 안배도 필요할 것 같고요. 용계마을로 가는 길인데요. 아, 이렇게 오솔길이지만 약간 험하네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고창 운곡 람사르 습지 자연 생태공원 탐방을 했습니다. 오늘 탐방 중에서 아주 백미였던 것은 기러기 떼를 만났고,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백조라고 하는 큰 고니를 만났어요. 큰 고니에 그야말로 한가롭게 노니는 그런 모습을 제가 오늘 탐방을 하면서 보았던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이 탐방 총거리는 약 15km 정도 됐습니다. 무사히 원점 환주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장선일의 여행과 산행이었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